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최대 규모의 미식 이벤트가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응모를 받고 있습니다. Table 이공일팔이라고 T멤버쉽 고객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국의 유명 예, 백 개 레스토랑에서 대표 메뉴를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준다고 해요. 한 사람이 응모하고 동반 일 인 같이 가는 형태로 하는 형태이고요. 그러니까 두 명씩 가는 건데 데이트를 하러 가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혜택으로 이제 지정 메뉴 오십 퍼센트 할인, 그리고 전국 백 개 레스토랑에 이제 응모해서 이제 가는 건데, 이게 좀 이따 좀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너무 많아서 이번 달 말까지 응모하도록 돼 있고요. 그리고 응모 전에 확인하라고 돼 있는데 이 내용도 확인해야 됩니다. 한 아이디당 뭐 차수 일 회 응모 가능하고 차수별 중복 응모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아이가 같이 간다고 했을 때 아이도 한 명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인원수 체크해서 이렇게 빠진다고 해요. 그래서 아이랑 같이 갈 수는 없고요. 그리고 아이가 만약 간다고 하면 추가 비용을 내야 될 거예요. 그리고 그러니까 미리 확인하셔야겠죠. 그리고 만약에 보증금을 내야 되고 막 취소 가능한 날짜 같은 게 있으니까 확인하셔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응모하면은 갈 수 있는데 그럼 어디를 갈 수 있느냐 하고 쭉 보니까 어, 서울에는 오십구 군데가 있고요. 뭐 경기도 네 군데 뭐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본 곳이 있는지 쭉 봤는데 제가 안 가본 곳이 훨씬 많네요. 그래서 와, 여기 맛있겠다 막 이런 곳도 있었어요. 보면 간단한 설명들도 있어요. 뭐 이런 이런 레스토랑이다, 뭐 일곱 개의 라이브 스테이션을 준비한 뭐 이렇게 해서 쭉 설명이 있네요. 시간도 있고 뭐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미리 전화해서 뭐 확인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근데 뭐 아무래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차피 그 데이트 코스 해서 이런 데 갔을 때 가격이 저렴하진 않을 거예요. 근데 아마 한 이십만 원 정도 생각했다면은 십만 원 정도로 한번 기분 전환하고 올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쭉 보니까 뭐 아우 맛있는 것도 많아요. 보니까. 근데 이렇게 그냥 고르려니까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가본 곳도 있고 안 가본 곳도 있고. 근데 가본 곳을 또 가보긴 좀 그렇고 안 가본 곳 가고 싶은데, 실제 Table 이공일팔 응모를 눌러보면 지역을 처음에 선택하게 됐어요. 지역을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고, 어, 중복 체크도 되네요. 이렇게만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날짜를 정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한식 할 건지 일식 할 건지 뭐 이렇게 고르면 그거에 맞는 레스토랑이 쭉 나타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눌러서 이제 응모하기 이렇게 해서 응모를 하는 것 같아요. 응모를 하면 어 이제 응, 말, 말 그대로 응모를 한 거죠. 막 되면은 되는 건데, 보니까 구이 보니까 이거 만약에 십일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어 비용이 나가는 걸 돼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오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음, 좀 더 저렴하게 기분 낼 수 있겠죠. 만약에 데이트를 생각하고 있던 분들이라면은 어, 내가 T멤버쉽 회원이다 그러면 한번 응모를 해서 되면은 같이 가는 겁니다. 안 되면 또 응모하고 또 응모하고 이렇게 여러 번 응모할 수 있으니까요.
여러분도 응모해서 한번 어차피 데이트 코스를 짜고 있거나 한번 한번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 한번 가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한번 이런 기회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다 가본 곳 아니라서 이게 쭉 보면은 식당, 아 여기 맛있네, 여기 맛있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요. <laughs> 계속 너무 많아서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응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영상 보시고 만약 여기는 진짜 추천한다, 꼭 가봐라 이런 식당이 있으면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정보를 같이 공유합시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